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중국 공산당 기관지 환구시보의 후시진 전 편집장은 최근 웨이보에 글을 올려 중공의 무력 범죄를 다시 한번 선동하고 국기를 흔들었습니다. 그는 대만 문제를 무력으로 해결할 경우 가장 큰 위험은 미국의 군사 개입이다. 그래서 나는 우리가 대만 해방 전쟁을 일으키기 전에 핵탄두를 천 기 이상으로 확충해 강력한 핵 억지력으로 미국을 위협하여 움직이지 못하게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러시아가 초핵 대국이 아니었다면 나토군은 벌써 직접 참전했을 것이다. 천 개의 핵탄두를 갖게 되면 초핵 억지력을 형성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해방군이 전력을 다해 공격한다면 대만군을 지원하는 미 항모 전대는 모두 활관역이 되고 중국 주변에 인접한 미 군사기지도 파괴할 수 있다. 미국이 핵무기를 사용한다면 우리 해방군은 핵으로 돌려줄 것이다. 나는 미국이 대만을 위해 자멸도 불사할 것이라고는 믿지 않는다. 미군의 개입 문제가 해결되면 대만군을 상대로 문을 닫고 개를 잡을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후시진은 대만 해방전쟁을 일으키면 대만 섬을 빠르고 맹렬하게 또 잔인하게 공격하여 전기와 인터넷을 끊어 장님 귀머거리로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시간으로 계산하여 속전속결로 대만을 빠르게 점령해야 한다. 시간이 길어지면 중공은 현재 러시아가 안고 있는 것과 같은 경제 제재에 직면하게 되고 중공은 난관에 봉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중국 네티즌은 모두 진부한 말뿐이다. 이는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공격하기 전 중공의 생각 아닙니까? 결과는 어땠습니까? 지금 사회 문제가 너무 심각하고 빚이 너무 많은데 전쟁까지? 미국과 타이완을 또 끄집어내는 것은 눈을 돌리기 위한 것이라는 생각이 시종 듭니다. 현재 중공의 상황은 안정국면을 지켜내고 무너지지 않으면 다행입니다. 국민의 관심은 권력의 통일이 아니라 민향, 민권, 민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민중은 권리와 자유를 누리며 국가의 주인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민주주의 원칙 중 하나로 인식되며 국가의 권력은 국민에게서 유래하며 국민의 권리와 이익을 보호하는 것이 핵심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중국 누리꾼들은 블라디보스토크와 사할린 섬도 중국 땅인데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까? 소련에 의해 분단되고 외몽골과 병합된 블라디보스토크 사할린 섬을 탈환하는 것이 내 꿈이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중국 네티즌은 중국인의 구십 퍼센트가 대만인의 삶을 살고 싶어 한다고 말한다. 우리 국민들은 생활이 너무 고생스러워 속상한데 대만까지 못 살게 하지 마세요 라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